포토그래퍼 데르센입니다. 자, 오늘은 캡쳐원프로 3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처원 프로가 좋아요, 라이트룸이 좋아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둘 다 좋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laughs> 손에 익숙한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차이가 있는 것은 저도 인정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캡쳐원프로 같은 경우는 세밀한 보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빛을 잘 읽으시는 능력이 되고, 그리고 컬러에 대한 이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다면 캡처원 프로를 공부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뭐 일반적인 취미로 사진 촬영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라이트룸으로는 충분히 차고 넘치고요. 그렇다고 해서 프로가 사용하지 못하는 건 또 아닙니다. 프로 작가들 역시 라이트룸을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손에 맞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게 아주 좋고요. 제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캡처원 프로를 하는 이유가 캡처원 프로만의 그 라이트룸이 따라올 수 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거든요. 캡처원 프로를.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프로그램이 맞다면은 한번 체험을 해보시라는 의도로. 왜 그러냐면 이제 캡쳐원프로 같은 경우는 시중에 강좌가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제 처음 보정 공부를 하기 위해서 시작하는 단계에서 어떤 선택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활용받지 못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시중에 강좌도 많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뭐 보정을 할 거면 라이트룸을 해라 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라이트룸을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남들이 하지 않은 강좌 캡처원 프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려고 했던 겁니다. 캡처원 프로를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처원 프로를 실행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뜨죠. 복습. 제가 진행하는 방식은 캡처원프로 그리고 캡처원프로 for 소니입니다. 이 두 개의 기능은 똑같아요. 똑같지만은 for 소니 같은 경우는 소니 카메라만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다른 카메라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이 뒤에 Express for Sony DV 이 부분은 활용하지 않겠습니다. 자, 프로로 들어갑니다. 저는 소니 카메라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사용, 무상 체험 기간 18일 남았습니다 라고 뜨죠. 자, 이거 사용 클릭합니다. 자, 클릭하게 되면은 빨리 떠줘야지 제 컴퓨터 사양이 좋다는 것을 자랑할 수 있는데 말이죠. 자, 일단은 이렇게 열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최초에 이제 이 화면을 보시게 될 거예요. 뭐 어떤 튜토리얼이라든지 아니면 해외에서 뭐 광고라든지 이런 것을 볼 수 있는데, 자, 이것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지금은 없앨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시작하면서 이걸 없앨 수 있는데 지금 못 없애는 이유가 이제 이 무상 체험 기간 동안은 이것을 계속 봐야 됩니다. 이것을 근데 이제 정품으로 체험 기간이 끝나고 정품으로 구입하시게 되면은 이것을 선택해서 이것을 끌 수가 있어요. 시작하는 단계에서. 자, 그리고 여기서 카탈로그 화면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이제 제가 이전 강좌에서 세션을 클릭했잖아요. 세션을 했잖아요. 제가 세션 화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세션 화면에서 카탈로그 화면으로 넘어가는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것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카탈로그로 넘어가 줘야 되겠죠. 자, 카탈로그 넘어가기 위해서 파일을 클릭하신 다음에 새로운 목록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클릭하시기 전에 제가 한번 더 볼게요. 자, 새로운 목록을 이렇게 마우스만 갖다 대면 카탈로그는 전체 이미지 라이브러리 저장 관리하기 위한 최고의 장소다. 그리고 카탈로그에서 이미지 작업을 하기 위해 카탈로그로 이미지를 불러와야 한다. 대부분의 사진 작가들에게 권해드리는 방법입니다. 라고 뜹니다. 지금 여기서 간략하게 세 가지로 딱 장점을 이야기했는데 이 장점이 카탈로그의 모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제가 설명 안 드렸죠. 파일에서 새로운 목록 이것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새로운 카탈로그라는 화면이 나오게 돼요. 자, 여기서 새로운 카탈로그라는 화면에서 여러분은 카탈로그 이름을 지정하시면 되는데, 카탈로그 이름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지정하시냐면은 연도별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진의 장르, 풍경, 인물, 접사 뭐 이런 식으로 장르별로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연도별로 지정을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하나의 카탈로그에 수많은 사진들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 카탈로그 전체가 느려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파트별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이제 연도별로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근데 연도별로 하셔도 되는데 사진의 컷수가 엄청나게 많으신 분이, 그리고 사진 촬영을 주기적으로 매 3일마다 한 번씩 하거나 뭐 이렇게 4일마다 한 번씩 하거나 좀 작게 기간을 정해주고 촬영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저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2018, 네, 2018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분기별로 들어갑니다. 1분기. 예. 자, 이런 식으로 파일, 카탈로그 이름을 지정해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관리할 수 있냐면은 1분기, 즉 1월달 2018년 1월달부터 3월까지 촬영한 사진은 이 안에 들어가고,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는 건 아니죠. 예, 명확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대충 그렇게 들어간다는 거고, 여기서 편집할 수 있고, 그리고 2분기는 뭐 4월부터 4, 5, 6, 6월까지 이렇게 할 수 있고, 뭐 해당 분기마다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뭐 그대로 디폴트 값으로 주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서 변경을 좀 들어갈게요. 여기서 D 드라이브에서 새 폴더를 하나 만들고 카탈로그 테스트로 갈게요. 예, 카탈로그 테스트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저는 여기다가 폴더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템플릿은 제가 이전 세션 강좌 1강에서 세션 강좌에서 제가 설명을 드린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별도로 언급 안 드리고요. 세션에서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확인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카탈로그를 지금부터 열 수 있는 거죠. 카탈로그를 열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런 화면이 나온 이유가 <clears throat> 카탈로그 같은 경우는 세션과 다르게 세션은 이제 폴더에 직관적으로 접근해 가지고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편집이 가능했던 반면에 카탈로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 사진에 있는 그 로우 파일에 있는 메타 정보를 들고 와 가지고 그 보정을 할 수 있는 메타 정보 값만 딱 가지고 와서 거기다가 보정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메타 정보 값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자, 이미지 가져오기 클릭하시게 되면 이거 import라고도 하죠. 자, 가져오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서 이미지 가져오기 창이 활성화되는데요. 여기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거는 여러분이 어디에서 사진을 불러올 것인가가 중요하겠죠. 여러분이 하드디스크에 방금 저장하신 사진, 그리고 아니면 USB에 가지고 있는 것을 바로 이쪽으로 가져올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저는 근데 될 수 있으면 하드디스크에 먼저 저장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거죠.
자, 일단은 저는 이제 여기서 어떻게 보면 하드디스크에 저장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USB만 딱, USB나 아니면은 그 카메라의 메모리 카드에만 저장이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지만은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출처를 여기서 폴더를 선택하시고요. 여기서 쭉 내려와 보시면 제가 메모리 카드에 있죠. 여기서 거리 풍경 클릭하시고 이런 건 필요 없고 그냥 여기서 바로 폴더 선택 들어갑니다. 자, 거리 풍경이라는 폴더에 이미지를 가져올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폴더를 선택하시게 되면 거리 풍경에 있는 모든 폴더가 거리 풍경 안쪽에 있는 안에 포함된 모든 폴더를 다 가지고 그 안에 있는 사진까지 다 가져온다는 거고요. 이걸 체크하지 않게 되면 거리 풍경 딱 그 여러분이 선택하신 그 폴더만 딱 가지고 온다는 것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4번 저희는 중복되는 이미지를 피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뭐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뭐 필요 없다 싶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의 선택 사항이에요. 여기도 블록이고 여기도 블록이죠. 그리고 그냥 헷갈리게 해놨어요. 이게 캡쳐원프로에서. 그리고 대상, 참 대상이란 말도 더 어려워요. 이거 지금. 그러니까 이 부분들은 이게 한글 현실적으로 한글에 맞게끔 조금 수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대상 단순히 이렇게 메뉴만 봤을 때 내 작업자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서 파악하기 상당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트룸이 어떻게 보면은 초보자들이 입문자들 하시는 분들이 입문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상당히 수월한 게 단어 자체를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좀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한국 사람이 기능적으로 활용하기 쉽게끔 이해를 시켜서 단어 설정을 잘 해놨는데 이거는 조금 수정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블록이 있고 여기도 블록이 있고 헷갈리죠. 그리고 대상이 또 뭔지도 모르겠고요. 자, 일단은 이 대상이란 말보다는 대상이라는 말을 너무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이거는 뭐 그 어떤 방식으로 불러올 것인가에 대한 그런 정의를 내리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 위치로 설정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되냐면은 현재 위치는 하드디스크에 만약에 여러분이 사진 찍어서 컴퓨터 메모리 카드를 연결하신 다음에 하드디스크에 옮겼다면은 현재 위치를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메모리 카드로 그냥 꽂고 아니면 메모리 카드로 연결해서 바로 꽂은 상태에서 여기서 바로 import를 땡겨 온다라고 하시게 되면 현재 위치로 선택하시고 그것을 활용하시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추후에 메모리 카드를 제거했을 때 이것이 그 추가적인 오류를 띄우면서 여기서 더 이상 사진을 내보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뭐 에디팅으로 이제 포토샵으로 넘겼을 때 포토샵에서 더 이상 작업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가 알람을 띄워버립니다. 그래서 작업을 못하게 해요. 근데 이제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아예 추가적인 보정 자체가 불가능해 버리죠. 만약에 메모리 카드가 빠져버리면은. 근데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현재 위치로 하는 게 아니라 메모리 카드에서 바로 import 할 때는 현재 위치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폴더 선택이나 카탈로그 내부로 하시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import를 하는 동시에 이거를 사진을 바로 복사본을 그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해버립니다. 여러분이 설정하신 방금 선택하신 그 위치로 저장을 시켜버리는 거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말인지 애매한데 여기서 폴더 선택하고 카탈로그 내부가 복사본을 만든다라는 거죠. 근데 카탈로그 내부는 하지 마세요. 이거는 너무 헷갈려요. 이렇게 카탈로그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사진 관리가 전혀 안 됩니다. 폴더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폴더를 만드셔서 여러분들이 지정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2018년, 예, 2018년 여기서 이제 풍경사진, 아이고, 사진 폴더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오늘 날짜 2018 2월, 아이고, 2018 0215 하시고, 여기 뭐 거리를 어느 거리로 할 것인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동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대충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여러분이 하실 때는 대충 하시면 안 되죠. 지금 제가 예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대충 하는 거니까. 자, 폴더 선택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방금 여러분이 만드신 폴더에 USB 메모리에 있는 사진이 복사본이 그대로 복사가 되죠. 그리고 그 동시에 import 과정을 해온다는 겁니다. 메타 정보를 같이 빼와서 보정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얘가 이미 하드디스크에 파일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 있는 import 파일을 얘가 연동을 시켰기 때문에 얘는 USB는 그때부터 빠져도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시면 되죠. 예. 최초에 메모리 카드를 꽂은 상태에서 컴퓨터 통으로 저장하신 다음에 import 해오시든지, 아니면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그 메모리 카드 꽂은 상태에서 바로 불러오는 동시에 import 과정을 같이 해오시든지, 그건 여러분 선택입니다. 편하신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무엇이 정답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힘듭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컬렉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뭐 다른 건 없죠. 컬렉션 같은 경우는 컬렉션 선택할 방법, 이거 설명드릴 부분이긴 하지만은 지금은 설명 못 드립니다. 왜? 자, 컬렉션이라든지 앨범이라든지 예전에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제가 없기 때문에, 백업 위치 같은 경우는, 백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백업 가능이라고 그냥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폴더 선택을 해줘야 되죠. 어떤 위치에 백업을 할 것인가. 근데 그 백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그 하드디스크에 절대로 백업하지 마세요. <laughs> 네, 진짜 하드디스크에 백업하지 마시고 외장 이동식 디스크 있죠. 그쪽으로 저장을 하시든지, 아니면 이동식 디스크가 없다면은 그 C 드라이브에, 보통 이제 윈도우가 C 드라이브에 이제 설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스템 폴더, 시스템 하드를 제외한 D 드라이브라든지 이런 부분에다 가지고 저장을 하시는 것이 저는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백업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보존의 효과가 있죠. 어떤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이제 백업 위치는 좀 변경해 주시는 게 좋고요. 백업이 이제 뭐냐라고 하시면은 이제 여러분이 보정한 거라든지 이제 메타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저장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해주시고, 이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뭐 딱히 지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폴더를 만들 때 보셨다시피 2018년 그리고 풍경사진, 그리고 그 하위 폴더에 또 2018년 몇 월 며칠에 동네에서 촬영한 사진이라는 이렇게 세부적으로 하위 폴더를 계속 만들어가면서 사진 관리를 이미 폴더에서 체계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굳이 만약에 그렇게 관리하신다면 이렇게 세부적으로 이름을 지정하거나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다 사용하라고 만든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끔 편하게 하시라고 하는 거지, 이거를 뭐 반드시 다 사용해야 된다 그렇게 강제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라이트룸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자, 그리고 작업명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미 이런 거는 이런 걸 들어가게 되는 순간 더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이 필요하다고 느끼시는 부분들에 한해서만 활용하시면 되겠죠. 메타 정보 들어가 있습니다. 메타 정보 저작권. 자, 이거는 미리 이렇게 저작권 같은 걸 걸어주시게 되면은 이제 사진에서 메타 정보를 봤을 때 저작권이 누구한테 있다, 그런 거 있죠. 저는 데르센이니까 데르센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Photo Story, Photo Story, 예, 이런 식으로 그냥 저장하시게 되면 import 되는 모든 사진에 대한 저작권이 자동으로 등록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다른 거 부분은 건드릴 거 없고요. 봅시다. 다른 부분 건드릴 거 없죠. 그냥 여기서 가져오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위에 활성화 창이 뜨면서 이제 이미지를 불러왔다라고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모든 이미지는 말 그대로 이때까지 여러분이 불러온 모든 사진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별을 몇 개 줬으며 그런 사진들을 이 하단에 필터 정보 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이때까지 여러분이 작업하면서 별점을 준 게 몇 개고, 뭐 별 주지 않은 게 몇 개다, 쓰레기 사진이 몇 개다, 정말 A컷이 몇 개다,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별 3개 준 걸 선별적으로 바로바로 클릭하면서 여러분들께서는 A컷과 B컷을 선별해서 이것을 별도의 앨범으로 따로 저장, 그러니까 따로 저장한다기보다는 임시로 저장을 해줄 수 있다는 것도 있고요. 그 세션 기능하고 똑같죠. 이런 관리자는 측면. 그리고 이 앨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카탈로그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카탈로그 하나 더 만드는 방법은 더 간단합니다. 예, 아까 전에 이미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 수 있죠. 자, 불러오기를 여기서 이제 어떤 사진을 불러올 것인가를 선택하는 거죠. 여기는 이제 여러분이 폴더 가져오고자 하는 사진이 저장된 폴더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불러오는 것은 현재 위치, 하드디스크에 있기 때문에 현재 위치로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여러분이 이전에 거리 풍경이나 이러면서 설정해 놓게 되면은, 설정해 놓은 상태에서 그냥 확인을 눌러버리게 되면 이게 거리 풍경으로 다 복사가 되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이 모든 부분을 불러올 때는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하면 여러분 사진이 어디에 저장되는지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말이죠. 자, 이거는 하드디스크에 이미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현재 위치로 불러올 겁니다. 자, 그리고 다른 것은 건드릴 필요가 없겠죠. 당연히 아까 다 설명드렸다시피. 예, 그리고 가져오기 누르게 되면은, 예, 사본이 발견되었습니다. 뜨죠? 예, 제가 이전에 보낸 동일한 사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고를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프리뷰 생성 과정이 쭉 가면서 10초, 11초 남았습니다 라고 뜹니다. 자, 일단은 보시게 되면은 물론 사진들이 쭉 있죠. 지금 D 드라이브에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A컷 모든 이미지에서 A컷이 들어간 사진들 있죠. 3번 A컷이 이 정도네요. 예, 별 5개 준 사진이 이 정도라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괜찮은 사진을 별도로 따로 만들어서 저장 관리를 할 수 있겠죠. 그 예를 들면 사용자 컬렉션에서 여기서 앨범을 여기서 플러스를 클릭하시고 앨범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름 없는 앨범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어떤 A컷만 별도로 관리를 하겠다라고 하면 A컷, 이런 식으로 지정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분들 사진 있죠. 예를 들어서 내 아이 사진 이런 식으로 폴 앨범을 지정해서 확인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여기 앨범이 어디 갔죠? 예, 내 아이 사진이라는 거 있잖아요. 여기서 이 세 개, 이게 만약에 내 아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냥 예, 가정해요. 중요한 건 이 사진을 이제 내 아이 사진으로 보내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손 모양, 이거 이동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이 선택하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한 다음 그대로 드래그해서 내 아이 사진으로 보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가상의 이미지가 여기에 복제가 된 거예요. 링크가 걸렸다 그러죠. 링크가. 예. 실제로 복사한 건 아니죠. 그리고 그러니까 말해서 내 아이 사진 이걸 지우더라도 실제로 삭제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가상의 이미지로 그냥 복제만, 복제가 아니죠. 링크만 걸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내 아이 사진이 여기다 들어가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뭐 별 3개 사진, 별 3개 사진 없냐? 모든 이미지 클릭하시고 다시 별 4개 사진. 자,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뭐 내가 내일 이미지 강연에서 쓸 거다. 2018 0918 이렇게 해서 강연장, 강연용 이미지 이런 식으로 미리 만들어 둬요. 이렇게 2018 0915 강연용 이미지라는 것을 만들어 두고, 그 다음에 별 4개짜리는 강연용이기 때문에 이것을 선택해서 강연 이미지로 넣겠다라고 하면은 다음날 이 노트북을 들고 강연장에 가가지고 어떤 강연을 할 때 다른 것을 확인 일일이 찾으면서 이렇게 볼 필요가 없겠죠. 예, 그냥 강연 이미지 이렇게 눌러 상태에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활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사용자 컬렉션 이거는 사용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저처럼 이렇게 강연장에서 강연을 많이 하거나 이런 부분 아니면 프레젠테이션을 이렇게 하는 경우에서는 사실 이렇게 앨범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쓰이게 되고 앨범의 폴더도 상당히 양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캡처원이 가지고 있는 기능과 라이트룸이 가지고 있는 기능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것을 상당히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사용자 컬렉션이 만약에 없다라고 가정하면 여러분들 어떤 고생을 하게 되면은 일일이 폴더에 있는 사진을 따로 빼가지고 또 다른 폴더를 또 만들어서 거기 또 저장해야 되고 하드디스크 용량을 상당히 많이 먹게 됩니다. 하지만은 이제 이렇게 컬렉션을 함으로 해서 여러분은 가상의 어떤 공간을, 가상의 어떤 A라는 파일을 만들어 둔 다음에 그 링크를 걸어주는 역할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하드디스크 용량 절감에 큰 도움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내 아이 사진이라든지 내 가족 사진, 그리고 어디 전시회에 나갈 사진, 전시회에 보낼 사진, 아니면 프레젠테이션 할 사진, 그런 부분, 업무용으로 활용할 사진, 이런 부분들을 링크로 이렇게 설정을 하셔가지고 전부 걸어 놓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프로그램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메타데이터를 통으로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이 보내신 거를 이런 거를 통으로 내보낼 수도 있고, 그리고 복사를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D에서 그냥 뭐죠? 그냥 이걸 확인 누르시게 되면 카탈로그 내보내기 과정이 들어가면서 카탈로그가 내보내집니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D 드라이브에 있는 카탈로그 테스트에서, 예, 제목 1, 1, 1, 0, 여기 카탈로그 내보내진 거 보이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저는 여기서 새로운 카탈로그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2019로 하나 만들어 주죠. 그냥. 자, 2019로 카탈로그를 하나 만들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2019로 만들었어요. 지금은 안 됩니다. 하고, 자, 카탈로그 이전에 내보낸 거 있죠. 내보낸 거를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카탈로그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카탈로그 불러오기를 누르신 다음에 캡쳐원프로 카탈로그, 예, 그리고 미디어 프로 카탈로그, 라이트룸 카탈로그까지 심지어 불러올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캡쳐원프로 카탈로그를 불러올 거고요. 카탈로그에 아까 저장된 장소를 여러분들께서 정확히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카탈로그 테스트라는 데서 저는 아까 2018 1분기라는 카탈로그 폴더를 여러분들에게 확인해 드렸죠. 그러니까 이걸 클릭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2018 1분기 카탈로그 이거거든요. 누르시게 되면은 카탈로그를 불러오면서 이미지도 같이 불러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면은 똑같죠. 아까 전에 불러온 거. 예. 캡쳐원프로 3강까지 오는 동안에 느낀 게 뭐냐면은 세션을 사용할 것인가 카탈로그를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구분. 자, 명확하죠. 사실 뭐 사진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딱 그 부분이죠. 예. 어떤 식으로 사진 관리를 할 것인가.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사용자가 얼마나 익숙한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자기가 스스로 워크플로우를 만들어 가느냐, 그게 되게 중요한데, 사실 이 캡쳐원프로에 대해서 이 캡쳐원프로 카탈로그 기능이 캡쳐원프로 7 버전부터 나왔단 말이죠. 예전부터 있었던 기능이 아니라. 그래서 기존의 세션을 많이 사용하셨던 분들과 그리고 카탈로그를 이제 막 시작해서 카탈로그에 익숙한 분들이랑 어떻게 보면 조금 서로 이게 좋다 이게 좋다 좀 대립적인 관계가 해외에서 좀 있었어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은 사실 그게 그겁니다. 예. 이게 뭐 그걸 가지고 논쟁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웃기고요. 이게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느냐, 어떤 프로그램이 아니죠. 어떤 기능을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캡처원의 그 세션 기능을 쓸 때도 있고 카탈로그 기능을 쓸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뭐 연결 촬영에 가장 좋은 거는 솔직히 세션이 가장 좋습니다. 세션이 가장 좋고요. 일단 이미지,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취미생활을 하면서 사진을 찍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이 카탈로그 기능이 상당히 유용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것이 좋다, 어느 것이 나쁘다, 이것을 말하기 이전에 어떤 그런 사진 관리 측면을 어떤 식으로 가져가냐에 따라서 생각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예, 수많은 이제 라이트룸 강좌, 포토샵 강좌, 이런 강좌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강좌들을 여러분들 보실 때 한 가지 놓치시는 부분이 있어요. 강사들이 설명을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 있는 기능을 모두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키워드를 이렇게 놓고 키워드를 이렇게 세부적으로 놓고 이 하위 키워드, 상위 키워드, 키워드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막 넣고, 그 다음에 별점도 넣어주고 flag 막 넣어, 깃발 같은 거 있죠? flag 넣어주고, 그 다음에 컬러 테두리 이런 거 막 색상별로 테두리 같은 거 넣어주고, 그런 기능을 다 활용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딱 하나, 키워드 하나로만 나는 해도 돼! 그러면 키워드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 사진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스스로 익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딱 정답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아, 그분들의 말은 이런 거예요. 아, 이런 기능도 있고 이런 기능도 있고 이런 기능도 있으니 그것을 잘 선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 가세요 라고 말하는 것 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아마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캡처원프로를 가지고 보정을 들어가는 기능을 사용할 건데 세션보다는 저는 여기서 카탈로그를 선택하겠습니다. 세션이랑 카탈로그는 똑같습니다. 어차피 하는 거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